불타오르네.
아, 씨발! <laughs> 누가 죽을지 고르는 거거든요? 저격총이랑 도끼랑. 보통은 총이라 생각을 하겠지만 여러분들, 요런 게임은 항상 상식이 조금 뒤집습니다. 나는 총이 죽을 것 같아요.
Nope.
아, 씨발. <laughs> 자, 누가 먼저 죽을까요? 얘가 좀 더 아래 있죠? 그 얘가 먼저 죽을 거예요. 그렇지? 어? 아, 여기 차가 오는구나. 내가 먼저 차가 붕 뛰어고 얘가 먼저 죽을 것 같아. 그지? 간다! 씨발. <laughs> 왜 이렇게 느리게 와요? 도와줘요! 도와줘요! 아, 씨발, 왜! 도와달라며 미친놈아! <laughs> 이 새끼 미친 새끼예요, 이거! 돌아오나 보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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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Come here, come here. 둘 다 씨발, 간만 보고 있죠?
예!
약간 초딩 싸움. 야, 뒤질래? 뒤질래? 야, 씨발, 니가 먼저 쳐. 뒤질래? <laughs> 자, 이거 내 예상. 얘가 총을 들어갖고 더 무거웠고 얘가 죽습니다. 총이, 총이 뭐 얼마나 무겁겠어, 그지? 어.
예!
아니, 굳이 그렇게 해야 돼, 얘들아? 굳이? 아이고? 아이고? 이 새끼부터 천재인데? 오! 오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, 씨발, 존나 불쌍해. 야, 이 병신, 엄복동! 아, 이 새끼 또 뭐야, 씨발. 된 거야? 어? 돌 던졌어. 야, 씨발, 나쁜 새끼야! 얘가 죽을 것 같아요. 화났어. 그치? <laughs> 어떻게 예상을 빗나가질 않니? 야, 이거 너무 뻔하지 않냐? 이건 당연히 얘가 죽지. 차가 바로 싹 밀어버리면. 씨발. 자, 이어서 다음 스테이지. 어, 총 들었어. 자, 내 예상. 총으로 쏘는데 휘 뛰어갖고 공제비 돈 다음에 팍! 그 얘가 죽습니다. 그래서. 오, 진짜야? 아, 두 발. <laughs> 어, 똥 싸고 있는데 병신. 응, 똥 싸는 중이야. 안 열어줘. 어, 똥 매려, 똥 매려, 똥 매려 화났어.
불타오르네.
아, 씨발! <laughs> 이라고 있어. 이게 뭐야? 담배 펴 사무실에서. 보통 이런 놈이 죽습니다. 이 게임은 약간 그 권선징. 어우 씨발 던져버리네. <laughs> 아 잠깐. 아 씨발. 야 너무 심해. 야! 야 이건 좀 어렵지 않니? 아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네. 왼쪽인 것 같다. 그렇지 그렇지. 자, 사실 이런 스테이지는 의미가 없어요 거의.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. 어. 아니 이거 아까랑 똑같은 문제잖아요 이거는. 아니 뭔 개쌉소리야! 기출변형 씨발! 벤치 앉아있어? 커플? 옮겼어요? 다리 피해줬죠? 슬퍼요? <laughs> 이 씨발! 이 씨발! 화날만하다 이거는. 이 솔로가 죽을 것 같은 느낌이. 설마. 설마! <laughs> 씨발! 야! <laughs> 야 이놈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아! 아! 똥구녕 막아버려. 어, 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! 적당히만 해! 자전거? 어? 어? 갑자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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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씨발 비행기 나오겠다? 어? 어? 아, 뭐 씨발 속도에 미친 사람이에요? 너도 너무해 좀! 오토바이 너무 나쁜 새끼였잖아. 쟤도 잘한 거 하나 없거든요. 쟤도 남친인데 뺏어온 거잖아. 똑같은 새끼들끼리 왜 화를 내고 있어?
하나, 둘, 셋!